안녕하십니까, 바론소프트입니다. 오늘은 여러 회원사들이 원하시던 타오바오의 예쁜 상점을 유알엘로 수집할 수 있는 기능이 업데이트되어 오늘은 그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로그램이 업데이트 되었으니까 프로그램 업데이트를 진행해 주시고 프로그램을 실행해 주신 다음에 로그인 하시고 여기까지 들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타오바오 설정하시고 카테고리 아이디는 제가 유알엘 테스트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알엘 파일 생성이라는 버튼을 누르시면은 위에 로그인 창과 옆에 조그마한 버튼이 활성화가 되실 겁니다. 이 로그인이라는 거는 내가 평소에 타오바오에서 수집하고, 수집하는 아이디를 입력해 놓으시면 돼요. 로그인 한번 해 놓겠습니다. 로그인 버튼을 눌러서 어, 아이디로 로그인 하셔도 되고 큐알코드로 로그인 하셔도 됩니다. 그럼 일단 로그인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해 놓으시고 로그인 버튼 눌러서 다시 닫으시고요. 그 다음에 옆에 활성화됐던 버튼을 눌러서 유알엘로 한번 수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브라우저를 켜기를 버튼을 눌러서 브라우저를 하나 다시 생성을 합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한번 제가 해볼게요. 여러 상품 이렇게 그냥 하나씩 들어가셔서 하셔도 되고, 제가 일단 먼저 다른 방법, 요 기본적인 방법에 대해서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상점에 들어오셨어요. 요 상점에 들어오시면 어, 예를 들어서 뭐 자, 어, 고양이, 고양이 상점인 것 같네요. 요 카테고리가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그럼 이 카테고리를 브라우저 취득 하면은 지금 여기에 있는 카테고리가 전부 된 거고, 이 옆에 카테고리를 내가 추가적으로 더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카테고리를 눌러서 변경하신 다음에 여기서 브라우저 취득하시면 추가가 됩니다. 추가하신 다음에 유알엘 리스트를 출력하시면 저희 타, 어, 헤라클레스 유알엘 관리 폴더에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저는 테스트 원이라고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이 완료가 되신 다음에 닫고 파일 찾기로 지금 좀 전에 저장했던 테스트 원의 파일을 올려놓으시면은 불러오기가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타오바오에서 검색한 유알엘을 바로 넣으셔도 됩니다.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한번 브라우저를 켜 놓으신 다음에 타오바오 창에 저는 인테리어 소품 샵을 한번 검색을 해놨어요. 그래서 요 유알엘이다 라고 하면은 이 유알엘 전체를 복사하신 다음에 요 브라우저 켜기 여기서 전체 유알엘을 넣으시고 엔터 하시면 좀 전에 보여주셨던, 보여드렸던 타오바오 카테고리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좀 시간이 걸리는데 이렇게 나온 다음에 URL 취득을 하면은 이 전체 이 유알엘에 대한 상품들 전체가 나오게 되고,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예를 들어서 요 밑에 거 카테고리를 한번 더 보신 다음에 지금 뭐 활성화가 안 되는데 이렇게 나오게 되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URL 취득 하시면은 추가로 더 들어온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URL 출력 버튼을 눌러서 테스트 이 저장 하면은 쉽게 URL 리스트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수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스타트 하시면은 그 좀 전에 갖고 왔던 URL 리스트에 대한 수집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기능 추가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